간입니다. 돼지 간. 음. 뭐 포장마차에서 많이 봤죠? 순대 먹을 때 간하고 허파하고 팔잖아요. 이게 뭐 철분도 많고 피니까 철분도 많고 비타민 A가 많아가지고 시력 보호에 좋다면 먹어야 돼. 눈이 맛이 안 좋아. 음. 이건 뭐 사백 그램인데 백 그램에 거의 팔백 원 정도. 자, 부위가 보통 그러더라고. 백 그램에 이제 팔백 원 정도 수준인데 우리 앞다리살쯤. 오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또 사백 원밖에 안 해, 백 그램. 그냥 찜기에 만두 찌듯이 쪄가지고 그냥 소금 찍어 먹으면 돼요. 뭐 특별한 게 없죠. 냄새만 안 나게. 물이 끓으니까 어이 뜨거, 어, 뜨거, 뜨거, 뜨거. 컵을 이렇게 올리고 조금 작긴 한데 뭐 이거 좀 쓰러지면 안 되는데. 응? 이게 간이 조금 잘 잡아가지고, 그렇지. 또 문어처럼 흘러내리는데 얘는 뚜껑을 좀 닫고 쪄야지, 그죠? 그래야 수분이 안 날아가지. 음. 어, 뜨거. 여기 나중에 소주도 조금 넣어줄 거예요. 소주, 맥주하고. 삼십 분 됐는데 물이 좀 나와서 접시를 가-, 말아줬어요. 물도 좀 빼고. 핏물 있어봐야 뭐 냄새밖에 더 나나. 많이 쪼그라들었죠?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쪼그라든 것 같은데, 단단하게. 그래서 뭐 한 한 시간쯤 모든 고기도 그렇지만 얘도 그래. 이렇게 찔러봐가지고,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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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오씨, 손이 하나 적으니까 찔러봐가지고 피 안 나오면은 다 익은 거예요. 그죠? 잘 익었다고 봐야지. 다 삶았어요. 처음에 이 사백 그램짜리인데 뭐 이백 그램밖에 안 되는데 반 정도 줄어든 것 같지. 엄청 작아졌어요. 단단히 밀도가 사백 그램은 아닌 것 같아. 뭐 핏물도 빠지고 뭐 수분도 빠졌으니까 단단하죠. 음. 맞아. 포장마차에서 보던 거 단단한 그놈 아직도 뜬끈뜨끈해 속이. 잘라서 한번 먹어봐야지. 자, 반초가리 잘라봤어요. 똑같죠? 색깔이 다만 우리나라 거보다 좀 진한 것 같은 느낌인데 간인가? 음, 뭐 간이 뭐 다 똑같겠지, 돼지간인데. 이거는 캄보디아산 소금 양념이 좀 세벼놓은 게 있었죠. 예, 오늘은 그 순대, 순대집에 가면 항상 있는, 예, 돼지 간.
한국에서도 안 먹던 간을, 아, 집에서 해먹지 않았다는 얘기죠. 간을 여기 와서 해먹네. 보통 헷갈리죠? 보면 삶, 삶, 삶는다 그러는데 물에 넣어가지고 삶는 건지 아니면 증기로 그냥 찌는 건지 삶는다는 의미가 좀 혼용되잖아요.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이게 물에 빠졌을 때 영양소가 빠져나갈 거냐 아니면 영양소가 빠져나가면 안 되느냐, 이거에 따라서 이제 물에 넣어서 삶기도 하고 물에 안 넣어서 삶아야 되는 것들이 있죠. 이게 뭐 물에 넣어서 삶으면 잘 삶아지겠지. 그래서 안에 뭐 육즙이나 뭐 영양소는 싹 빠져나가겠지, 그죠? 당연히 물, 물 속에 들어가 있으면. 음, 그럴 경우는 찌면 돼요. 야, 되려 그 순대 떡볶이 집에서 하는 것보다 냄새가 더 없네. 음. 우리가 돼지간을 싫어하는 이유가 그 길거리 떡볶이집 아줌마가 대충 만든 거 먹어서 그렇구나. 신선하지 않거나. 음, 이 근방에서 그런가 촉촉한 게 있어요, 속에. 보통 우리가 목매는 삼 대장 있잖아. 고구마, 계란, 순대. 어, 얘는 목 안 매네요. 음, 촉촉해. 뭐 말라 비틀어진 그런 느낌이 아니라, 우리 항상 사 먹을 때 보면 이게 촉촉하게 덮어놨는데도 막 가루 같은 게 해가지고 목에 채는데, 음? 되게 촉촉한데? 아직 안 말라서 그런가? 음. 음, 촉촉하게 이게 씹히네. 아무 냄새가 안 나. 아무, 아무 돼지 냄새 같은 게 하나도 안 나. 제가 요리를 잘했다기보다는 아마 여기 재료가 좋을 거예요. 보통 이런 돼지 잡부위가 백 그램에 팔백 원 정도 팔던데 여기 싸죠? 심지어 족발도 팔백 원이니까. 오십 퍼센트 항상 세일해가지고 백 그램에 사백 원일 때 사온 거. 음, 와이낫이네, 와이낫. 돼지간을 왜 안 먹을까? 음, 음, 촉촉한 게 너무 좋다. 음. 우리 거기서 떡볶이집에서 파는 거 삶았나 보다, 물에다가. 그 육즙이 다 빠져나가고 이제 좀 시간 지나면은 말라 비틀어지는 거지. 서로 이렇게 뭉쳐있지 않고. 예상인데? 나 이래 맛있는 간 처음 먹어본데. 그 허준의 동의보감 보면은 같은 부위로 같은 거를 치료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허리 안 좋으면 우리 뱀 잡아 먹잖아요. 근데 뭐 동물간이나 생선간이나 사실 맛이 비슷해 보면 생긴 것도 비슷하고, 그러니까 같은 성분으로 이루어졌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그 성분을 내가 먹으면 내 몸에 없는, 뭐 간이 안 좋다. 그럼 간을 이루는 성분이 있잖아. 근데 그걸 어디서 얻냐고. 뭐 잔디에서 나와? 아니면 뭐 오렌지에서 나올 거예요. 다른 동, 동물의 간에서 같은 성분을 끌어온다는 얘기죠. 그래서 선조의 지혜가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. 음, 너무 맛있다. 사실 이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채반에 쪄가지고 한 삼십 분, 사십 분 그냥 중불에다 약불에다 찌면 돼요. 음, 찔러가지고 젓가락 찔러서 피 안 나올 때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, 사실. 응? 제가 넣은 건 없어요. 소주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위스키, 위스키 좀 이게 잡냄새 한다고 한번 누른 것밖에 없고, 네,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삶기만 했어요. 어, 너무 촉촉하게 맛있다. 순대보다 나은데요? 뻑뻑해서 우리가 안 먹었는데? 음, 너무 맛있어. 그리고 간도 어떻게, 어쩜 이렇게 이뻐? 응? 우리 우루사, 우루사에 나오는 그 간이. 사람 몸에서 사실 간이 제일 중요하죠. 응, 우루사, 뭐, 간 때문이야 있지만, 우리 내장의 그 삼분의 일이 크기가 간이죠. 그래서 간이 알고 보면 참 중요해요. 오백 가지 일을 한다 그래요. 그냥 단순히 중요하다고만 알지 뭐 왜 중요한지 모르지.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이게 위로 들어가잖아요. 그 위에서 예, 예, 십이지장으로 가요. 그 십이지장에 연결되어 있는 게 뭐냐면, 예, 쓸개 췌장, 예? 쓸개, 쓸개하고, 예, 췌장하고 이자. 거기서 이제 소화효소를 내죠. 쓸개에서 지방을 분해하는 걸 내고, 그리고 췌장 이자라는 곳에서 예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를 내요.
그러니까 사실은 췌장이 그 세 개를 다 하기 때문에 그 쓸개는 없어도 사실은 쓸개 빠진 놈들 살잖아요. 왜냐면 췌장이 사실은 그 지방 분해하는 효소도 같이 내고, 그게 이제 십이지장에서 들어가죠. 십이지장에서 그 음식물이 합쳐지면 이제 소장이라는 데 있잖아요. 어, 소장, 작은 창자. 작은 창자를 거치면서 영양분을 쭉쭉 그 창자에서 땡겨가요. 응? 단탄지부터 해가지고 비타민, 철분 작은 창자에 땡겨가면 그 영양소가 어디로 가냐면 간으로 들어가요. 여기로 들어간다고, 간으로. 모든 영양소는 우리가 먹은 음, 음식은 작은 창자에 흡수돼서 그 영양소가 간으로 들어가요. 그래서 간에서 그걸 저장을 하게 되는데, 그 간의 영양소를 저장해서 그 영양소가 혈관을 통해서 우리 몸의 세포로 전달되는 거예요. 단백질, 탄수화물, 지방, 뭐 뇌든 어디든. 그러니까 우리가 먹은 모든 것은 간을 통과하는 이치가 거기 있는 거예요. 술을 먹든 뭘 먹든 뭐 쓰레기를 먹든 작은 창자를 통해서 그 영양소가 간으로 들어간다는 거죠. 그래서 간이 쉬질 않아요. 간이 쉬려고 그러면 해서 막 안 먹어야지. 네, 안 먹어야 돼. 또 아까 말한 것처럼 간에서는 또 간 밑에 쓸개가 담겨 있죠. 예, 지방 분해 효소 쓸개즙, 담즙이죠. 담즙을 만드는 역할도 해요. 그리고 얘가 독소, 피도 만들죠. 백혈구, 적혈구를 만들죠. 우리 피를 만들어요, 간이. 또 간이 또 해독작용도 해요. 뭐 이 외에 간이 하는 게 오백 가지 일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. 피를 만들고 영양분을 다 돌려가야 돼. 음, 요게 잘 이해가 안 되지, 사람이. 왜 간이 힘든가? 작은 창자에서 들어온 게 간으로 들어가서 간에서 저장돼서 간에서 혈관을 통해서 네, 영양소를 다 공급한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간이 피곤한 거지. 거기서부터. 음, 그래서 그 간을 보호하려면 이 돼지간을 먹어줘야 되는 거죠. 얘가 또 좋은 게 이제 철분, 피가 많으니까 철분도 좋고 비타민 A가 많아가지고 이 시력에 좋대요. 음, 나이가 드니까 이제 눈이 가물가물해서 많이 먹어줘야겠어. 눈이 안 보이는데 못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구미호가 이거 먹었나? 밤눈이 어두워서. 하여간 뭐 간이 그만큼 중요하다. 요거 하나만 알고 가시면, 아, 그래서 간이 중요하구나, 이렇게 말해도 되지. 음, 너무 맛있다.